학춤을 추고 있는 남자의 이름은 김성수. 그는 올해 육십칠 세로 사람들은 그를 이렇게 부른다. 백성스님, 울산 학춤 보존회 명예회장, 새 박사, 철새홍보관 관장. 스님이 닭은 근데 왜 키우고 계신 겁니까? 잡아 드실 것도 아닌데.
적어도 조류 생태학 박사가 이거 닭 한 상 정도는 키워야 되는데 이거 원래 깔인 거라 이거. 원래 내 집에 자연 부화식인 거야.
지금 시간이 초저녁인데 벌써 주무세요?
아, 일찍 자야 됩니다. 나는 저녁 여덟 시만 자면 되면 자야 돼. 지금도 잠이 와. 지금 누워야 돼. <laughs>
혹시 부처님한테 예불은 드리셨?
아, 했지. 부처님! 딱, 교수경 딱 했잖아. 응.
그럼 괜찮은 거예요?
아, 그렇지. 부처님이 그 스님이 사회적 활동을 하는데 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가지고 하든지 열심히 해라. 부처님 다 이 교감을 다 해주잖아. 이렇게 빨리 가 자라. <laughs> 아이고, 아이고, 또 빨리 내라. 집에 또 일어나려면 또 일찍 자야지. 아이고. 자.
그가 꼭두새벽부터 하루를 시작한 지도 사십 년 가까이 됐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회사를 다니다가 천구백팔십일 년 스물아홉 살이란 나이에 말할 수 없는 이유로 출가를 결심해 통도사 승려가 됐다. 그렇게 승려 생활을 하던 중 찾아온 방황의 시기. 통도사를 나와 낮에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무용학원에서 전통무를 가르치는 승려도 아닌, 그렇다고 속인도 아닌 생활을 하다가 천구백구십칠 년 지인의 부탁으로 우연히 울산 어느 곳 어버이날 경로잔치에서 학춤을 춘 것을 계기로 울산 옥교동의 한 무용학원에서 학춤을 가르치게 됐다. 어쩌면 학춤이 그의 삶에 자리 잡은 이유는 집안 내력일지도 모른다. 그의 아버지는 양산 학춤을 잘 추던 경남 지정 무형문화재 제삼 호 한량무 보유자였고 증조부 역시 통도사를 드나들며 학춤을 추곤했다. 그는 학춤을 즐기며 울산의 옛 명칭인 학성의 지명 연기설화격인 개변천신설화에서 영감을 받아 울산 학춤을 창시했다.
울산 학춤에 빠져있던 그는 학춤을 보다 잘 추기 위해 대학원에 진학해 생물학, 민속학, 응용불교학 박사학위를 받았다.
에, 삼호 대수
학의 생태학을 잘 이해해야 학춤을 출 때 온전히 자신이 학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삼십오
새 박사가 된 그는 학뿐만 아니라 새들 전체에 관심을 갖게 됐다.
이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 칠이고요, 팔이고요.
이천십 년부터는 태화강 국가정원에 나가서 직접 새들을 관찰하고 데이터를 수집한다. 이 자료는 태화강 국가정원의 자연 생태계 연구를 위한 것이다.
지금 지금 저 그 파란 대나무 꼭대기에 밑에 잠자고 있던 새들이 조금씩 올라와 가지고 꼭대기 지금 앉아 있어요. 그게 하얗게 지금 서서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저기 두 마리 지금 날아가고 있죠. 오늘은 다섯 시 일 분이네요. 그게 새도 어, 비가 오면은 마른 날보다 많이 꾸물적거리죠, 지금.
요새는 한 오천, 한 오백 가까이 됩니까?
어, 예, 예. 뭐 늘 나오시면 스님 더 잘하신다.
예. 뭐 삼백육십오 일 매일 나오시니까 혼자 이래 만날 그 합니다.
<laughs> 아, <laughs>
보통 힘든 일이 아닌데 울산의 보배입니다, 보배.
음. 오늘 또 걷는다마는 요때에 오늘 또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밭길, 목적도 없고 방향성도 없잖아요. 세월이 물같이 한다. 이건 목적이 없어. 사임이 있어야 돼, 사임이. 이 사임인 게 데이터거든. 비둘기 해가 정원이라 한 정자를 쓰고 지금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보이죠. 그래서 삼을 적고 지금 요 들리는 것이 참새 소리거든요. 그래서 참새가 정해가지고 참새 네 마리 요래 가죠.
그가 이토록 새들에게 빠진 이유는 새들의 자유로움 때문이다.
단지를 지나가서 새강이
하늘 높이 날고 하늘 멀리 날아가는 새들은 한없이 자유로워 보인다.
깨깨깨 하는 새가 있어요. 깨. 들리죠?
애개비의 울음소리, 오직 태화강 국가정원에서만 들을 수 있다고 한다.
이거는 어, 힐링이 되는 거죠. 건강은 되고 또 스트레스 있으면은 술로가 풀라 생각하지 말고 이거 이 소리도 이 들어보세요. 이 보통.
지금 뭐 보고 계세요?
예, 지금 여기서 원래 번식한 쇠물닭이라고 또 코띠가 빨간 게 있어요. 아주 귀엽습니다. 이거 뭐 그 황수 여공이죠. 네, 이 공연했는데 공연 뒤처리 보세요. 지금 국가정원이라고 하는데 이 음식물질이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김밥 가가지고 이걸 전부 다 이게 전부 다 이게 이 백, 이 큰부리 까마귀 먹게 되거든요. 이런 이런 현상이 있어요. 이게 어떻게 이게 국가정원이 되는 시민들의 의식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이게 안 되죠. 행동태를 봐서는 저건 먹이 찾는 것보다는 좀 고민이 있는 것 같아. 어제 저녁에 뭐 비 오는데 파전해가 막걸리 한잔 했는가, 어제 내가 무슨 행동을 했지 후회한다고 지금 물걸음이 반연새가 어제 내가 뭐 했더라 이래 하는 폼 같아. 고기 잡는 거는 이래 하거든. 어, 업무차 출장 갔다 옵니다.
그는 올해 일월부터 철새홍보관 관장직을 수행하고 있다. 공업도시에서 자연생태도시로 탈바꿈한 울산에 날아오는 백로류, 떼까마귀 등의 철새들을 사람들에게 소개한다.
그 뒤에 밝혔는데 천구백삼십삼 년도 일 박사님 출산 때 우리 사모동을 삼학촌이요.
가끔은 홍보관을 방문하는 관람객들에게 직접 그가 가진 해박한 지식을 풀어놓는다.
삼학촌. 그 새 학자입니까? 그렇죠. 짠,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학춤 공연은 서비스다.
이렇게 이거는 사람들
아, 저 관장님께서는 아, 제가 지금까지 봐온 누구보다도 되게 오픈 마인드 가지신 분이시고 관찰력 혹은 통찰력도 되게 좋으십니다. 한 번씩 삼천포로 빠지세요. 예, 그 해설사들 교육할 때 <laughs> 좀 빠지시곤 하는데 아, 그래도 많은 걸 가르쳐 주려고 하시다 보니까 좀 그런 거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laughs>
까마귀는 한 십사 만.
철새,
그러니까 까마귀도 철새인 거예요?
예.
요즘 그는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면 직접 나무를 깎아 공예품을 만든다. 돌아가신 영가들을 위한 반야용선.
예, 직접 요거는 직접 제가 깎았죠.
실제로 배 위에는 영가들이 타고 있었고 그는 이들을 좋은 곳으로 가길 빌고 있었다.
요거는 어디 길을
앞에 놓여진 이천 원은 노잣돈.
<laughs> 예. 여기 있는 분들 위해서 저 극락가실 때 노잣돈이라고 합니다. 뭐 가다가 뭐 또 사자지라고도 하고 또 가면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검문소가 있으면 그분들하고
회사를 다니다 승려의 길을 걷고 또 학춤을 추며 제자를 기르고 새 박사가 되고 철새홍보관 관장이 된 역마의 삶을 그는 팔자라고 생각한다. 그 팔자 때문에 그의 부모님은 많은 눈물을 흘렸다. 스님이 절에 있어야 하지 않나요?
이런 자리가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그의 삶을 의아하게 생각한다. 하지만 그는 삶 자체를 수행의 과정이라고 본다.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자유롭게 사는 것이 수행이라고. 속세와 수행은 다름이 아니라 같다고 말한다. 그는 학춤을 출 때 스스로가 학을 닮아 학이 된다고 한다. 주위를 살피고 제자리를 날거나 먹이를 찾고 기지개를 켜며 깃을 고르는 동작은 학의 자유로운 몸짓을 고고하게 표현한다. 정답 같은 오답 인생 혹은 오답 같은 정답 인생을 살고 있는 이 남자. 그는 스스로 걸어온 인생을 팔자인지 우연인지 모르겠다고 말한다. 어쩌면 인생은 팔자와 우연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이 아닐까.